친구들 안녕? 친구들도 손소독제 사용하지? 내 위생도 지키고 희귀난치성 환아 후원까지 할 수 있는 토닥토닥 손소독제를 소개하려 해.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알코올 냄새가 아닌 좋은 향기가 나서 좋아. 그리고 젤 타입이 아닌 미스트 타입이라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 당연히 살균력은 99.9%. 오늘도 나를 위해 살자는 응원 메시지에 시원하고 촉촉한 느낌의 fresh ocean향. 조금 서툴러도 괜찮아의 응원 메시지가 담긴 클래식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베이비 파우더향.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응원 메시지에 싱그럽고 sweet한 애플 피치향. 액상형이라 쉽게 리필도 가능해서 계속 사용할 수 있어. 리필 액상 소독제도 따로 사용이 가능한데 이렇게 안전장치가 되어 있어. 향이 너무 좋지만 향수가 아니니까 얼굴에 뿌리면 안 돼, 알지? 그리고 구매 시 2,000원씩 적립돼서 희귀난치성 환우들에게 기부가 된대. 리필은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하면 돼. 뚜껑을 열고 닫을 땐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나게 닫아야 제대로 닫힌 거야. 엄마의 최애향은 애플 피치향인데 디자인도 이뻐서 가지고 다니기 딱 좋아. 미스트형이라 손뿐만이 아니라 몸이나 다리에 뿌릴 수도 있어.
여기 요거 누르면 여기로 나올 거야. 응. 그렇지. 이쪽 손도. 응. 향 되게 좋다, 그치?
이렇게 가방에 쏙 들어가서 가지고 다니기도 너무 편해. 식당에서도 식사 후나 놀이방에서 놀고 난 뒤 이렇게 간편하게 뿌리기만 하면 되니깐 편하고 향기도 좋으니 일석이조야.
때 한 번씩 해. 안녕. 이거 냄새 되게 좋아. 얼굴은 묻히지 말고 손에만, 알았지? 응. 그래, 안녕.